가산 마을방송국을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상 사람 모두가 행복해지는 일에 관심이 많은 기쁨이 할머니 박찬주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스웨덴의 기후 및 환경운동가인 그레타 툰베리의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레타 툰베리는 이천삼 년 일월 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에서 배우인 아버지와 오페라 가수인 어머니 사이에서 두 자매 중 맏이로 태어났는데, 여덟 살이 되던 이천십일 년 기후변화에 대해 처음 듣고 난 뒤 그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왜 아무것도 하지 않는지 의문을 품게 되는데요. 그녀는 지구의 온난화가 진행되어 홍수나 폭우, 태풍과 토네이도, 산불이나 사막화 등이 발생함에도 인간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서 심한 우울증에 빠져 먹지도 말하지도 않다가 이 개월간 체중이 무려 십 킬로그램이나 빠졌다 합니다. 십일 세가 되던 이천십사 년에는 자폐증의 일종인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이 증상이 있는 사람은 필요할 때만 말을 하고 한 가지 문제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는데요. 툰베리에게는 기후와 환경 문제가 그 대상이었던 것이었지요. 학교에서 바다를 오염시키는 플라스틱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여준 것도 그녀에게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다고 하네요. 툰베리가 본격적으로 기후 및 환경운동가 활동을 시작한 것은 십오 세이던 이천십팔 년 팔월이었는데, 그해 여름은 스웨덴 역사상 이백삼십이 년 만에 가장 더웠던 해로 그녀는 팔월 이십일부터 매주 금요일 등교를 거부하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국회의사당 앞에서 기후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일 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기후를 위한 학교 파업이란 팻말을 든 그녀의 주장은 스웨덴 정부가 파리 협정에 부합하도록 탄소 배출량을 적극적으로 줄여야 한다는 것이었지요. 그녀의 일 인 시위에 대해 많은 언론들이 관심을 보였고 서서히 동참하는 학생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결국 일반 시민이나 환경단체 및 기후변화 전문가들까지 가세하면서 국회의사당 앞이 좁아질 정도로 시위의 규모가 더욱 커져갔는데요. 그 후 그녀는 기후 및 환경운동가로 명성을 얻게 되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폴란드 카토비체에서 개최한 제이십사 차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 참석했고 이천십구 년 일월에는 스위스 다보스의 세계 경제 포럼에 참석, 이천십구 년 구월에는 미국 뉴욕의 유엔 기후행동 정상회의에 참석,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스페인 마드리드의 제이십오 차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 초청되어 적극적 기후대응이 시급하다는 연설을 했고, 그 밖에도 프란치스코 교황이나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 등의 정상 등을 직접 만나 환경보호 및 기후행동의 중요성을 설파했는데요. 놀라운 것은 그녀는 이들 회의 참석 시에 탄소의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비행기를 타지 않고 말레이시아 이 호라는 태양광 요트를 타고 사천오백 킬로미터의 대서양을 십오 일간 항해하여 뉴욕에 갔고, 선체 두 개를 연결한 쌍동선 베가본드호로 오천오백 킬로미터를 이십 일간 항해하여 리스본을 거쳐 마드리드로 이동하는 실천을 직접 보여주었지요. 이 작은 소녀의 크나큰 용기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뜨거운 지지와 응원의 박수를 보냈는데요. 유엔 기후행동 정상회의에서 툰베리는 각국 정상들과 산업 관계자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직설적인 연설을 했는데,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다. 나는 여기가 아니라 대서양 건너편 나라의 학교에 있어야 했다. 당신들은 헛된 말로 나의 꿈과 어린 시절을 빼앗았다. 그나마 나는 운이 좋은 편이다. 많은 사람들이 환경 문제로 고통을 당하면서 죽어가고 모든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다. 그런데도 당신들은 돈과 경제 성장이라는 영원한 동화 같은 이야기만 하고 있다. 어떻게 당신들이 그럴 수 있는가? 라고 쏘아붙였는데요. 이제 기후변화는 인류에게 존재론적 위협이 됐고 매일 약 이백여 종의 지구 생물들이 멸종하고 있는 대종말의 위협에 처해 있으며, 이것은 기성세대의 책임이고 앞으로 미래 세대에 더 큰 피해를 줄 것이라고 툰베리는 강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녀의 환경운동 활동을 적극 지지 찬성하는데요. 아직 십 대 후반인 그레타 툰베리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의 이야기를 했는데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고맙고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하시는 일마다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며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